진선규님 축하드립니다.
네. 진선규 씨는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에서 날카로운 통찰력과
아, 네. 진짜로. 아, 진짜 일단, 이 영광 진짜 먼저 하나님께 먼저 돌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허준호 씨 축하드립니다.
네. 소방서 옆 경찰서에서 한번 물면 절대 놓지 않는
안녕하세요. 허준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 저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이렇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네요. 그리고 다시 저를 분치를 할 수 있도록 매일 기도했던 제 아내 감사합니다.
김영대님 축하합니다.
네, 김영대 씨 축하드립니다.
네, 금혼령에서 조선의 왕 이헌영
남자 우수 연기상 미니시리즈 부문 수상자입니다.
네, 일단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김영대입니다.
박지영님, 이하나님 축하드립니다.
네, 현재는 아름다워에서 진수정 역을 맡아
제가 개인적으로 지난 벌써 작년이 되었네요. 2022년도에 참 많이 울었어요. 개인적으로 참 항상 힘든 일은 있었지만 꼭 면역이 없는 것처럼 저를 항상 새롭게 힘들게 하고 또 좋은 일도 있었지만, 그런데 제가 가장 잘한 일은 예배당에 나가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린 일이었거든요. 그때 정말 감사한 분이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. 혹시 사실 이 지금 여기의 분위기는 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홀로 외로운 싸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 이 말씀 꼭 공유하고 싶어서 제가 좀 적어왔거든요. 우리의 지금 이 고난은 결국은 지나가는 것이며 이것을 잘 견뎌내었을 때 그 고통 모두를 능가하고도 남을 영원한 영광을 우리에게 이루어 줄 것입니다. 이 말씀 꼭 나누고 싶었습니다. 2023년은 꼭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